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하면 치킨. 멜번에 맛있기로 소문난 대표 치킨 맛집 치맥에 다녀왔습니다. 업체 정보 먼저 보고 가세요. 친근하고 정겨운 느낌의 치맥은 이름 그대로 치킨에 맥주하기 딱이었어요. 여기 생맥주도 든든하네요. 메뉴판을 보니 치킨 말고도 메뉴가 많았는데 한식과 한식을 접목시킨 퓨전 요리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감자튀김, spicy pork 케사디아, 치킨, 그리고 불고기 비빔밥을 주문했습니다. 음식을 기다리며 구경하는 오픈 주방의 불쇼. 처음 나온 메뉴는 감자튀김. 일반 감자튀김이 아닌 김치가 곁들여진 퓨전 요리였는데요. 잘 튀겨진 감자튀김과 소스, 토마토, 거기에 볶아진 김치가 잘 어울렸어요. 외국인 친구들에게 처음 김치를 권해볼 때 거부감 없이 맛있게 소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나온 음식은 케사디아. 케사디아는 멕시코 음식이지만 치맥의 케사디아 속에는 제육볶음이 들어있어요. 피자처럼 손에 들고 먹었는데 겉보기엔 깔끔하지만 케사디아 안에서는 맛있는 제육볶음이 파티를 열고 있네요. 그 다음은 우리의 치킨. 맛스럽게 당겨서 치킨이 나왔어요. 뭔가 눈부시네요. 맛있겠다. 짭조름하면서도 달달한 간장 소스가 잘 튀겨진 치킨이랑 잘 만난 앵꼬부부 같아요. 윤기가 자르르한 양념치킨은 쫀득한 닭고기와 달짝지근하면서도 매운 양념이 한국인과 외국인 친구들 모두 좋아할 맛이에요. 여기에 맥주가 빠질 순 없죠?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메뉴! 자글자글 소리를 내며 등장한 불고기 비빔밥입니다. 재료를 아끼지 않고 듬뿍 담아주셨어요. 밥과 불고기, 채소를 한 숟가락에 담아 한 입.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일품이네요. 거기에 아삭한 채소의 식감이 먹는 맛을 올려줬어요. 오늘도 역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치맥에 고기 메뉴도 있으니 참고하세요.